안녕하세요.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축하합니다 라는 곡인데요. 생일이든 졸업이든 결혼식이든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샵이 한 개가 붙어있는 4장조고요. 4분의 4박자 묶어춤 마디로 되어 있습니다. 곡 중간중간에 붙임줄이 나오는 곳이 몇 번 있는데요. 붙임줄은요, 높이가 같은 두 음을 연결한 것을 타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붙임줄이라고 합니다. 온음표와 4분음표가 연결되어 있으면 5박을 연주하라는 뜻이고요. 2분음표와 4분음표가 연결되어 있으면 3박을 연주하라는 뜻이니 지켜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요, 파샵은 다 알고 계시지만 솔 상태에서 오른손 4번 손가락으로 두 번째 구멍을 막아주시면 솔에서 파샵이 됩니다. 솔, 파샵, 솔, 파샵, 솔, 파샵. 예, 그러면 곡이 특별히 까다로운 부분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붙임줄 지키는 거 말고는요. 그리고 파음을 반음 높여서 연주하는 거 말고는 어려운 부분 없으니 계이름을 읽으시면서 천천히 손가락으로 연주하겠습니다. 시작! 레, 미, 파샵, 솔, 둘, 레, 둘, 셋, 솔, 파샵, 솔, 라, 둘, 미, 둘, 셋, 미, 파샵, 솔, 시, 라, 라, 솔, 솔, 파샵, 미, 파샵, 레, 둘, 셋, 넷, 다섯, 레, 미, 파샵, 솔, 둘, 레, 둘, 셋, 솔, 파샵, 솔, 라, 둘, 미, 둘, 셋, 미, 파샵, 솔, 시, 라, 라, 솔, 솔, 파샵, 미, 파샵, 솔, 둘, 셋, 넷, 다섯. 정말 쉽죠? 그러면 tonguing을요, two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나게 연주하는 곡이어서 do보다는 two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천천히 two로 연주하겠습니다. 시작!
너무 느리니까 호흡하기도 쉽지 않고 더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 정도도 괜찮지만 더 빨리 불면은 더 신나고 괜찮습니다. 한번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시작! 할만하시죠? 음역도 굉장히 좁아서 어려운 진행이 없고요. 곡도 짧아서 조금씩 조금씩 반복해서 연습하시면서 속도를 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